멋진 경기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장지현입니다. 드디어 팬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경기입니다. 아, 중계진 저희도 상당히 설레는데요.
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.
아, 좋은 공격 기회!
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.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.
자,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났습니다. 전력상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잡아줘야겠죠?
그렇습니다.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.
네.
이런 경기일수록 더 집중력을 갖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. 자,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
공 벗어납니다. 골킥. 디아비 열렸습니다.
아하, 이 수비.
아, 기술적으로.